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지하 활주로 기지. 2. 전략적인 중심지 역할을 하십시오. 3. 시진핑의 두려움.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는 섬 가거도에 지하활주로 기지가 생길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에서 가거도에 대한 기막힌 제안들 쏟아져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안들이 흥미를 얻는 것은 허무맹랑한 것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전문가 수준의 제안들 이어서 더욱 눈길이 가고 있는데요. 가거도는 우리 국토의 최서남단에 있는 섬으로 세계 마을에 모두 331가구 462명의 주민이 거주해서 외딴 섬답지 않게 많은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섬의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지하활주로 기지가 갖추어진 군사 공항을 만들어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을 만들어야 한다는 국민적 목소리와 제안이 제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 가거도 인근에서 대한민국으로 밀입국하려던 중국인들이 붙잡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중국 선적의 다양한 불법 조업 어선들이 가거도 인근 해상에서 거의 매주 나포되거나 적발되는 등 사실상 가거도 주변 해상이 중국의 행정구역처럼 되어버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거도라는 섬이 중국 대륙과 매우 근접하게 위치하고 있어 중국 선적의 불법 선박들이 자주 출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우리나라 국토 최남서단에 위치한 가거도는 중국에서 들어오는 밀입국 선박이나 불법 조업 어선들을 단속하는 데 최고의 전략적 중심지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법 선박들을 단속하는 데에는 항공기까지 동원되어 단속 이 진행 중인데 가거도에서부터 활주로가 있는 내륙까지는 상당한 거리가 있어 국가적 예산 낭비와 안보의 위협을 받고 있는 안타까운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가거도 섬은 중국의 북해함대가 태평양으로 향하는 길목에 있어서 국가 전략의 아주 중요한 거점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가거도는 국제지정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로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가거도 섬과 가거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거초 해양기지가 가거도의 서쪽으로 47km 떨어진 곳에 세워졌고 세계 최대 규모의 시설들이 왕왕 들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한반도 해역과 동진하, 해남 진하의 등지에서 이웃국가 들과 마찰을 빚고 있는 어선들이 사실상의 군사 간첩 활동을 하고 있다는 보고는 충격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거도는 격렬비열도 백령도와 함께 서해를 지키는 독도와 같이 전략적으로 중요한 섬으로 인식되며 우리나라 영해의 기점이 되는 섬입니다. 그런 만큼 국가 차원에서 가거도에 쏟아붓는 예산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거도의 일부 마을은 파도가 심해서 우리나라 섬 중에서 가장 태풍 피해가 심한 섬입니다. 최근에 완공된 가거도 방파제는 국가적 예산이 투입된 사업입니다. 1979년부터 그간 투입된 예산만 3,600억 원이 투입되어 세계 최대 크기의 방파제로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태풍 피해 가심한 기존 남단의 가거도항이 아니라 섬 북단의 향리항을 메인 항구 즉 거점 항구로 설정하고 기존의 가거도항은 군사기지처럼 활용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눈길을 끄는 의견 중에는 가거도의 널쩍한 방파제를 활용해서 활주로를 만들어 경비행기와 해안 순찰용 간이비행장을 만들어 국가 영토를 지키는 기지를 만들자는 의견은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비행장에 더 나아가서 군사용 지하활주로 기지까지 만들자는 제안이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하활주로는 공상과학 영화에만 나오는 기지가 아닙니다. 실제 북한에서도 지하활주로 기지를 적극 활용 중인 시설인데요. 북한은 최근 원산 인근 지역의 지하 활주로 기지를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거대한 산 한가운데를 길이 2500m, 폭 30m의 활주로가 관통한 형태로 돼 있습니다. 마치 공상과학 만화에서나 봄직 한 산 안에 활주로가 있는 기이한 구조인 것인데요. 산 안에는 활주로와 연결된 지하 격납고가 건설돼 있어 유사시 공습을 피해 지상으로 나오지 않고 지하 갱도를 통해 곧바로 이착륙이 가능한 시설입니다. 이러한 군사용 활주로를 가거도에 적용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가거도 방파제는 조금만 손을 보면 활주로로 활용할 수 있지만 뒤에 있는 높은 산 때문에 이착륙에 방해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산을 잘만 활용하면 우리 공군기들을 위한 격납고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 어떠한 기종이 있는지 적에게 노출이 안 될 뿐 아니라 유사 시 적의 공습을 피해서 항공모함보다 더욱 효과적으로 적의 공습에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가거도 방파제가 군사기지로 활용할 수 있다면 기존의 가거도 마을은 북쪽의 향리항으로 이주 및 보상을 해야 하는데요. 놀랍게도 가거도 향리항은 지난 2012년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지정된 바 있어 향리항에 대한 국가관리 연안항의 기존 계획을 잘 계승한다면 가거도의 효과적인 재구조화가 가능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가거도의 북쪽에 있는 향리항은 가거도항과는 다르게 태풍과 마주 하고 있는 방향에 있지 않아서 태풍이 왔을 때에도 가거도항처럼 큰 피해가 없을 뿐 아니라 자연항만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효과적인 항만 구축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기존의 가거도항을 활주로와 지하 공군기지가 갖추어진 군사기지로 만든 후 향리항에는 지역 주민을 이주하기 위한 택지와 어민시설, 기타 항만시설을 구축하게 된다면 가거도섬은 향후 발생할지 모르는 국가 간 마찰에서 효과적인 억지력을 갖춘 섬으로 구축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거도 방파제는 지난 40년 동안 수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된 사업입니다. 이 때문에 단순한 어항의 용도로 활용하기보다는 더욱 국가 전략적으로 활용이 가능할 만한 군사시설로서의 활용이 적극 모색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최근 동진하해 남진하해 부근에서 국제적 분쟁의 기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호주뿐 아니라 멀리 있는 영국, 프랑스, 독일의 해군까지 남진하 해 부근으로 파병을 나와 중국의 패권 전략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서해의 안보 환경 역시 안전하지 않은 상황이며 세계 제2의 패권국가로 떠오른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항할 만한 억지력을 우리나라 서해섬 곳곳에 갖추어 나가야 한다는 지적이 꾸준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갑부가 한국을 위해 나섰습니다. 한국의 뒤통수를 친 바이든을 자신이 대신 복수해준 것인데요. 결국 바이든이 한국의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번 뒤통수로 상처받은 한국인들의 사과하는 것은 물론 그동안 한국 기업들을 괴롭혔던 뒤통수 정책들을 모두 바꾸겠다는 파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도대체 세계 최고의 갑부가 무엇을 어떻게 했길래 바이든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180도 바뀌었는지. 바이든이 진짜 큰일 났습니다. 공화당과 부채한도 협상 문제를 논의할 시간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협상에 성공하지 못하면 미국은 사상 최초로 국가부도를 맞이하게 되죠. 미국을 믿고 미국 국채에 투자한 이들이 미국 정부로부터 이자를 받지 못하게 되면 미국에 대한 신뢰도가 무너집니다. 신뢰도가 무너지는 순간 미국은 더 이상 세계 최대의 기축통화국이 아니게 되고 투자자들이 미국에서 돈을 대거 빼냄으로써 미국 경제는 완전히 산산조각 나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긴급한 상황 속에서 세계 최고의 갑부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바이든에 제대로 한방 먹여버렸습니다. 빈살만 왕세자가 갑자기 중동 대전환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으로부터 가장 많은 무기를 사던 사우디가 미국과 완전히 교역을 끊어버리더니 중국과 한국에 올인하겠다는 파격적인 발표를 한 것입니다. 전 세계 외신들은 빈살만 왕세자의 파격 발표를 두고 중동 대전환이라 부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미국으로부터 사들이던 막대한 규모의 무기를 중국과 한국으로부터 사고 미국 기업에 몰아줬던 수백조 원 규모의 사우디 건설 프로젝트들을 중국 기업과 한국 기업에 몰아주겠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더 충격적인 것은 호주와 인도, 독일이 이미 중국과 위안화로 무역을 하기 시작한 데 이어 이번에 사우디까지 달러 대신 위안화를 결제통화로 사용하면서 미국의 달러 패권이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질서에서 미국의 패권은 군사력과 달러로 지탱되어 왔습니다. 달러는 국제교역에서 지불수단이고 각국 외환보유고의 주축이었죠. 달러가 없는 국가는 현재 국제경제 질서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강했던 달러 패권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난달 29일 브라질과 중국이 양국 교역에서 달러를 배제하고 자국 통화들인 위안 헤알로 거래한다는 합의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중국이 위안화 국제화를 통한 달러 패권에 도전한 최대 성과라 불리고 있는데요. 미국의 뒷마당인 남미에서 최대 국가이자 미국의 우방인 브라질이 중국의 그런 시도에 호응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우디가 쐐기를 박았습니다. 사우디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인 2022년 3월 석유 대금의 위안화 결제를 중국과 활발히 논의하고 있다고 당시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사우디의 이런 움직임은 중국, 브라질의 위안 헤알화 교역 합의가 발표된 당일에 중국 해양석유총공사가 상하이 천연가스거래소에서 아랍에미리트연합 UAE의 액화천연가스 6만 5천 톤 매입을 위안화로 결제하며 더 확실해졌습니다. 사우디의 탈달러 움직임은 달러 패권 체제에서 큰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미국 달러는 1960년대 미국 무역적자가 가중된 끝에 1971년 8월 미국이 태환체제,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는 방식을 정지하면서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켈리는 1973년 오일 쇼크로 가중됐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1974년 오일 쇼크를 주도했던 아랍 산유국의 맹주 사우디와 페트로달러 체제를 확립함으로써 달러 패권을 굳힐 수 있었습니다. 석유 거래를 달러로만 결제하고 사우디는 석유로 얻은 달러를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한편 미국 무기를 구매한다는 합의였습니다. 미국은 사우디에 확고한 안보 공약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로써 산유국의 오일 달러가 다시 미국으로 회귀해 미국의 국제 수지를 크게 개선하는 한편 달러의 가치와 힘을 지탱하게 해줬습니다. 이런 페트로달러 체제의 주축인 사우디가 바이든과 교류를 끊어버렸다는 것은 미국의 달러 패권이 위협받을 뿐만 아니라 미국 무기를 가장 많이 사던 국가가 미국 무기를 더 이상 사지 않는 것은 물론 미국은 이제 더 이상 국제 에너지 가격을 결정하는 영향력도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최악으로 치닫자 미국이 한국의 태도를 180도 바꿨습니다. 특히 삼성에 대한 바이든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바이든이 삼성에 내걸었던 조건들, 즉 추가 이익에 대해서는 미국 정부와 수익을 공유하고 반도체 기밀을 미국 상무부에 제출해야 하는 등의 조건들을 모두 철회하는 것은 물론 한국에만 엄청난 특혜를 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미국의 달러 패권의 운명을 쥔 사우디가 한국과 가장 친하고 특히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사우디의 실세 빈살만 왕세자와 절친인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이재용 회장을 만날 때마다 두 팔을 벌려 오 나의 베스트 프렌드 나 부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네옴시티 건설 프로젝트도 중요 핵심 사업들은 모두 삼성에, 사우디가 대규모 선박을 발주할 때도 삼성, 도로, 항구, 병원, 심지어 랜드마크인 부르즈 할리파를 건설할 때도 삼성에 모두 맡겼습니다. 이 때문에 바이든은 이재용 삼성 회장에 연락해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대로 사우디가 중국과 중국 위안화로 석유를 결제하고 미국산 무기를 끊어버린 채 중국과 한국으로부터 무기를 전부 수입하게 되면 바이든은 내년에 있을 대선에서 무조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그 전에 탄핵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저번 중간선거를 통해 하원을 장악한 공화당이 바이든을 탄핵시키겠다며 시행에 옮기고 있는데요. 이번 사우디의 파격 발표는 너무나 강력한 무기로 바이든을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바이든을 보란 듯 미국과는 완전히 단교해버리는 한편 한국에는 초대박 선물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에 몰아줬던 엄청난 사업들을 한국에 전부 주기 시작한 것인데요. 현재 연 100조 원 규모의 초국경 택배 시장은 오는 2026년에는 176조 원 규모까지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규모가 가장 큰 사우디 시장, 빈살만 왕세자가 한국에 파격적인 선물을 주었습니다. CJ대한통운은 이곳에 로봇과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최첨단 물류센터를 지어 사우디뿐만 아니라 주변국인 아랍에미리트, 쿠웨이트 등 중동 9개국에서 접수되는 주문을 처리하게 되는데요. 빈살만은 한국 덕분에 사우디가 중동의 물류 허브가 됐다며 극찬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우디 교통부 장관이 최근 한국을 방문하더니 12조 원 규모의 엄청난 선물을 투척했습니다. 민간항공청, GACA, 철도공사, SAR 관계자 38명으로 구성된 대표단을 이끌고 방한했는데요. 이날 사우디 대표단은 공항, 해상교통, 고속도로, 철도, 물류단지, 특별경제구역으로 분야를 나눠 주요 인프라 프로젝트와 발주 계획을 상세히 소개하며 한국의 삼성과 현대 등의 수주를 몰아줄 것을 예고했습니다. 이 규모만 무려 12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알자세르 장관은 오늘 로드쇼에서 소개한 프로젝트는 극히 일부라면서 더 많은 투자 기회가 있을 것이며 한국 기업은 사우디에서 그간 사업을 수행한 경험이 있기에 도전한다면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알자세르 장관이 말한 것처럼 이번 12조 원 선물은 사우디가 한국에 앞으로 줄 선물의 1%도 안 된다며 최대 1200조 원에 달하는 선물을 사우디가 앞으로 한국에 투척할 전망이라 전했습니다. 미국의 한 싱크탱크는 바이든이 한국, 특히 삼성에 최근 파격적인 제안을 하며 사우디의 마음을 돌려달라고 부탁할 것으로 전했는데요. 바이든은 이재용 회장이 빈살만 왕세자를 직접 만나 사우디가 중국의 위안화로 석유를 결제하는 것을 중단하고 다시 미국 달러로 결제하도록 대신 설득해달라고 요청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우디가 다시 달러로 결제를 해야 그 달러로 다시 미국산 무기를 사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미 한국의 뒤통수를 수차례 때린 바이든을 삼성과 한국이 또다시 믿기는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차라리 단기적으로 글로벌 경제가 추락하더라도 이번 기회에 미국의 영향력을 획기적으로 약화시켜 더 이상 미국이 한국에 갑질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도 훌륭한 방안이라고 전했습니다. 과연 이재용 삼성 회장은 어떠한 결단을 내릴지, 바이든의 목숨줄을 쥔 이재용 회장의 결정에 전 세계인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달 영토 식민화 분할 계획에서 한국이 거대한 지분을 갖게 될지 주목됩니다. 최근에 한국이 쏘아올린 다누리호 달탐사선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가 나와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다누리호가 스페이스X 로켓에 실려 창공을 향해 날아올랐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가 현재 다누리호의 성공 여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전 세계가 한국의 나누리호를 주목하는 이유. 첫 번째, 세계 최초 우주 인터넷 서비스 개시.
우주에서 유튜브, 트위터, 구글 검색 뿐 아니라 라이브 생방송을 하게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세계 최강의 정보통신 네트워크를 구축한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우주 인터넷 서비스의 모델을 구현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이렇게 다누리호를 통해 최초로 우주공간 인터넷 서비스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은 세계 최초로 인터넷 서비스를 구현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최초로 군사용 인터넷 서비스를 구현했다면 한국은 구미 서울 간 인터넷망을 1982년 5월 15일 전길남 박사의 주도하에 인터넷 연결에 성공하면서 1982년 이후로 대한민국은 세계 정보통신강국으로 떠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세계 최초로 우주인터넷이 성공 송출하게 된다면 세계 우주 역사정보통신망 역사에 한 획을 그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놀랍게도 이 서비스 구현을 위해 BTS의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을 송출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세계 BTS 팬들, 젊은 K-팝 팬들도 다소 어려울 수 있는 우주개발의 진보 상황을 확실하게 깨우치게 할 수 있어 현재 세계 상용우주 서비스 업체들과 우주 관련 산업 관계자들은 한국의 다누리호 성공 여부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계 최초 달에서의 물발견 능남게도 이번 우주탑사에서 한국 다누리호에는 매우 뜻깊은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달 뒤표면에서 물을 발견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만약 달 표면에서 다누리호가 물을 발견하게 된다면 정말로 충격적이게도 한국인들의 손에 의해 달 표면에서 물을 발견했다는 다소 믿기 어려운 현실이 세계방송과 신문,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순간에 우주개발 후진국에서 우주 최선진국의 이미지를 세계인들에게 심어놓을 수 있어 세계 백과사전 인류 역사의 한 페이지에 한국의 다누리호와 다누리호를 개발하기 위해 힘을 쏟은 우리 한국의 연구진들이 전 세계 백과사전에 기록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외계행성에서의 물을 발견한 사건은 그야말로 인류사적인 사건인데 그 현장을 한국이 기록하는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 조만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기대되는 점은 달에서 물을 발견하게 되면 인간의 영구적 달 정착이 가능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달에서 물을 취수하여 정화하여 인간이 먹을 수 있게 되고 3D 프린터 기술, 자율주행차, 전기자동차, 6 지정보통신망, 그리고 무엇보다 핵융합에너지 기술은 우주공간에서 인간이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는 기술이 현재 개발 중인데요. 무엇보다 달의 대기 환경을 만들 수 있는 테라포밍 기술, 즉 달에서 산소를 발생시켜 인간이 살 수 있는 대기 환경 구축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기술은 핵융합에너지 기술입니다.
무제한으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인 핵융합 에너지가 실현된다면 달은 순식간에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 구현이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달에서의 핵융합 물질 채취. 인류를 크게 바꿔놓은 과학적 분야가 여러 개 있으나 가장 주목되고 기대되는 분야는 바로 핵융합 분야입니다. 핵융합 에너지는 인류 궁극의 에너지 기술로서 사실상 무제한에 가까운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발전 프로젝트입니다. 사실상 지구상의 인공태양을 만드는 일로 재료는 바닷물과 공기만 있으면 가능해서 인류의 꿈의 에너지로 분류됩니다. 무엇보다 식단 원자력 에너지보다 큰 장점은 공해물질을 배출하지 않는다는 점이어서 핵융합 기술 발전은 인류가 가장 기다리는 분야입니다. 핵융합이 상용화되면 해수담수와 무한전기 기후변화 극복 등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핵융합을 위해 필요한 물질 중에는 헬륨3라는 물질이 있는데 핵융합의 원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물질이 달지 표면에 아주 많은 상황인데 한국의 다누리호가 헬륨3 물질을 탐구하고 자원 채굴 가능성까지 파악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한국은 핵융합 기술 분야의 세계 최선두 분야를 달리고 있는데 다누리호에서 헬륨3 물질을 채취할 수 있는 가능성이 발견될 경우에는 한국은 훈민정음, 금속활자에 이은 충격적인 인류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사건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번째, 미국 주도의 달불알 계획. 달은 하나의 행성이지만 생각보다 그리 큰 행성은 아닙니다. 달과 미국 영토 본토를 비교해보면 거의 사이즈가 비슷한 수준일 정도로 달은 그다지 크지 않은데 만약 러시아, 중국, 미국 세 나라 중에 달을 먼저 개발하거나 식민화에 성공하게 된다면 달은 순식간에 주인이 있는 행성으로 될 것이 자명합니다. 그동안 인류는 달의 식민화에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폴로 11호의 닐 암스트롱이 달에 발을 내디딘 당시만 해도 달은 인류에게 큰 경제적 가치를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달의 경제적 가치가 급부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 핵융합 에너지 등의 발전이 달에서 이뤄지게 될 경우 달에서 테라포밍 등의 기술을 통해 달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까지 구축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달에서의 얼음물질 물의 발견이 이뤄지게 될 경우 그야말로 달은 제2의 지구처럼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러한 달 식민화 프로그램이 현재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인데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는 당초 미국 등 최선진 일부 나라들만 참여를 하려 하였으나 한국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한국이 참여하는 이유는 독보적인 핵융합 기술을 한국이 보유 중이고 지난 누리호 발사 성공 이후로 우주로켓 발사 기술 역시 세계 최정상급 반열에 오른 상황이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오히려 G7 국가보다 기술적 진보가 높아진 상황으로 한국의 국제적 지위까지 덩달아 높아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미국, 영국, 일본, 이태리, 캐나다, 프랑스 G7국에서 독일을 제외한 6개 나라와 한국, 호주가 참여하게 되고 이외에도 폴란드, 우크라이나, 사우디 등 21개국이 참여하게 돼서 사실상 달을 21개국이 효율적으로 분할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제법상 달과 우주공간의 식민화 프로그램은 다소 논란이 있는 상황이지만 이 프로젝트는 러시아, 미국, 중국 세계 강대 패권 세력의 싸움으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서방 진영이 달을 먼저 차지하지 않으면 중국, 러시아가 달을 먼저 점령해버리는 상황이 빚어지게 될 것이 자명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핵융합 정보통신기술의 압도적 기술을 보유한 한국의 이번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참여는 한국이 달에서 차지하는 지분이 크게 넓어질 아주 상징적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대항해 시대, 근대기 산업혁명 시대 한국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다소 뒤늦어져 60년대부터 본격적인 산업 발전을 이룩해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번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즉 달의 식민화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한국의 개발연구진들의 노력으로 우주강국으로서 올라선 상황 속에서 한국은 이번만큼은 세계 선두국가로서의 이미지를 세계에 각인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중동의 석유부국을 제외한 아시아 국가로서는 한국과 일본이 유일한 상황으로 중국은 배제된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이 기대하는 점은 바로 6G 통신망 구축입니다. 스위치 4G, LTE 5G 통신망은 전부 지상의 통신망을 통해 와이파이 등 통신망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6G 시대의 경우에는 우주에서 송출하는 통신망을 통해 정보 서비스를 지구 어느 곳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통신망을 구현하는 목적이 현재 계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이 이번 다누리호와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성공적으로 역할을 수행해낸다면 한국은 세계 6G 정보통신망 구현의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